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 멋있게 타는 방법입니다. All New 렉스턴 스포츠 칸은 하체 튜닝 필수인데요. 자, 함께 보시죠. 일반적인 순정 렉스턴 스포츠 칸과 다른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엠블럼부터 벌써 틀리고 수출형에 들어가 있고 블랙 S라인이라는 튜닝을 했습니다. 벌써 이 차량은 앞에 notch bar도 달려 있고요. 네, 맞습니다. 이제 미국에 있는 랩터 혹은 콜로라도에 비해서 저희 K 픽업 트럭이 더 멋있어진다는 걸 느껴지시죠? 이번에 나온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이 있는데 그 쿨맨도 이렇게 멋있게 튜닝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죠. 타이어를 보시면 에이티 타이어를 꼈고요. 네, 보이시나요? 트라이앵글 제품입니다. 그리고 인치업 스프링, 네, 블랙 휠에다가 캘리퍼 커버까지 장착되어 있죠. 자, 사이드 미러에는 네, 맞습니다. 카본 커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좀 더 스피디한 느낌 나죠? 네, 이게 바로 오프로드 side step입니다. 어드벤처 패키지를 넣으시면 오프로드 사이드가 들어갑니다. 네, 보이시죠? Roof rack까지 블랙입니다. 블랙 블랙하죠? 블랙 휠에 네, 캘리퍼 커버 yellow에다가 와, 진짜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네, 레트로 이 단 roll bar입니다. Rear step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 어드벤처 패키지 넣으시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프레스티지 등급에다가 어드벤처 패키지를 넣으시고 이렇게 나오셔서 애프터 샵에서 이렇게 멋지게 튜닝이 가능합니다. 자, 레트로 이 단 roll bar가 제일 잘 어울리는 레트로 커버입니다. 네, 맞습니다. 와, 적재함 공간 보이십니까? 네, 레트로 커버는 이렇게 칠십 도 각도까지 열립니다. 와, 날개를 착 치고 올라가는 마치 악어, 악어가 입을 쫙 벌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각도가 이렇게 칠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웬만한 제품들이나 물건들을 다 적재할 수 있습니다. 네, 레트로 커버의 아, 모습입니다. 진짜 렉스턴 스포츠 적재함 공간에도 충분히 짐을 다 실을 수 있습니다. 벌써 딱 뚜껑 열어놓으니까 느낌이 틀리지 않습니까? 네, 진짜 멋있는 차량입니다. 일부러 블랙과 레드를 비교해놨는데 뭔가 좀 틀립니다. 레드 색상의 튜닝은 네, 익스페디션 등급에 볼 수 있는 notch bar, 그리고 양견 옆에 이렇게 블랙 후드 garnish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마치 익스페디션을 연상시키죠.
어, 마찬가지로 어드벤처 패키지를 넣기 때문에 블랙 휠에 네, 빨간색 캘리퍼 커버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inch up 스프링 들어가 있습니다. 하, roof rack도 블랙에 아, 빨검빨검합니다. 네, 맞습니다. 진짜 멋을 아는 사람들입니다. 똑같이 오프로드 사이드 스텝 대세죠. 어드벤처 패키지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프레스티지 등급에 어드벤처 패키지를 넣으면 차량을 꾸미기가 아주 쉬워져요. 왜냐? 이렇게 멋있게 에이티 타이어를 장착하고 inch up 스프링을 넣고 허브 스페이스까지 넣으면 하체 튜닝이 됩니다. 쇼바까지 넣으시면 완벽합니다. 네, 이 차량은 이렇게 삽까지 달 수 있는 네, 이 단 roll bar입니다. 레트로 이 단 roll bar에는 많은 것들을 장착할 수가 있습니다. 그 요 커버는 좀 뭔가 다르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플랫 커버입니다. 레트로 커버 다르게 각도는 조금 많이 올라가진 않지만 요걸 뒤로 젖혀서 접히기 때문에 공간 활용하기도 또 다릅니다. 어떤 제품을 싣느냐에 따라서 커버를 고를 수 있기 때문에 렉스턴 스포츠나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경우는 정말 재미있습니다. 아이템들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자기가 필요한, 내가 사용하는 것 어떤 곳에 따라서 커버나 적재하는 공간이 틀립니다. 자, 이번에 출시된 렉스턴 스포츠 앤 칸 쿨맨 기억나십니까? 네, 맞습니다. 쿨맨에다가 방금 전 보여드린 우리 렉스턴 스포츠에 들어가는 아이템들 장착했을 때 과연 어떤 느낌이 날까요? 저는 진짜 K-픽업의 끝판왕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샌드 베이지 색상의 또 쿨맨 차량을 보시게 되시면 와, 진짜 멋있지 않습니까? 이 칼라 바디감이 더 웅장해졌습니다. 포스가 남달라진 쿨맨을 볼 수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완벽합니다. 더 이상 픽업트럭의 감성이 아닙니다. 미래지향적인 디자인과 혁신적인 편의사양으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픽업트럭입니다. 이게 진짜 가능한 일이 드디어 왔습니다. 이제는 픽업트럭을 뛰어넘어 데일리 카로도 이용할 수 있는 렉스턴 스포츠 칸 쿨맨입니다. 완벽한 디자인과 가족들과 함께 패밀리카로도 즐길 수 있는 완벽한 변화무쌍한 차량, 케이지 모빌리티 렉스턴 스포츠 앤 칸 쿨맨이었습니다. 언제든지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케이지 모빌리티 수지대리점 오토매니저 김바울에게 편하게 문의주세요. 항상 친절하게 고객님께 상담해드리고 계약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서비스하는 케이지 모빌리티 오토매니저 김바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